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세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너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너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아멘.
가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아멘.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아멘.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아멘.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네. 할렐루야. 만왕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망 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존귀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만왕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망 결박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을 안겨주셨다. 존귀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천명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한 곡 힘차게 부르고 은혜 받기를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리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여 삼창을 간절히 은혜 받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 배달교회에서 겨자씨 공동체에서 아버지 아버지 통하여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마지막 아버지 사역자 되는 난 예배를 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저는 예배 공동체 주관으로 배달교회에서 성회 넷째 날 아버지 하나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가위같이 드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피의 제사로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오늘 아버지 예배를 아버지 아버지 오늘을 위해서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시간도 역사하시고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허영미 목사님 축복하옵소서.
예배를 받으시게 합당하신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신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오늘도 아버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오늘도 아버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아버지 찬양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을 함께 주옵소서.
우리 허영수 목사님 말씀 전할 때 큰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뜨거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열어주게 하시고 풀어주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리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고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심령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새 사람으로 바꿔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를 통하여 아버지 말씀을 정한 가까운 주옵소서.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예배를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겨자씨 예배 공동체 주관으로 에덴교회에서 성회 네 번째 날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린 후에 이승재 목사님 대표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